샬롬, 4월 15일 성금요일입니다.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이 여러분의 삶 가운데 함께 하시길 소망합니다. 이 시간 복음서의 말씀을 읽고 묵상하며 하나님 앞에서 침묵으로 기도드리겠습니다. 마태복음 27장 33절부터 56절. 골고다 즉 해골의 곳이라는 곳에 이르러 쓸개 탄 포도주를 예수께 주어 마시게 하려 하였더니 예수께서 맛보시고 마시고자 하니 아니하시더라. 그들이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은 후에 그 옷을 제비 뽑아 나누고 거기에 앉아 지키더라. 그 머리 위에 이는 유대인의 왕 예수라 쓴 죄패를 붙였더라. 이때 예수와 함께 강도들이 십자가에 못 박히니 하나는 우편에 하나는 좌편에 있더라. 지나가는 자들은 자기 머리를 흔들며 예수를 모욕하여 이르되 성전을 헐고 사흘에 짓는 자여 네가 만일 하나님의 아들이어든 자기를 구원하고 십자가에서 내려오라 하며 그와 같이 대제사장들도 서기관들과 장로들과 함께 희롱하여 이르되 그가 남은 구원하였으되 자기는 구원할 수 없도다. 그가 이스라엘의 왕이로다. 지금 십자가에서 내려올지어다. 그리하면 우리가 믿겠노라. 그가 하나님을 신뢰하니 하나님이 원하시면 이제 그를 구원하실지라. 그의 말이 나는 하나님의 아들이라 하였도다 하며 함께 십자가에 못 박힌 강도들도 이와 같이 욕하더라. 제6시로부터 온 땅에 어둠이 임하여 제9시까지 계속되더니 제9시쯤에 예수께서 크게 소리질러 이르시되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하시니 이는 곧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하는 뜻이라. 거기 섰던 자 중 어떤 이들이 듣고 이르되 이 사람이 엘리야를 부른다 하고 그 중에 한 사람이 곧 달려가서 해면을 가져다가 신포도주에 적시어 갈대에 깨어 마시게 하거늘 그 남은 사람들이 이르되 가만두라 엘리야가 와서 그를 구원하나 보자 하더라.
예수께서 다시 소리 크게 지르시고 영혼이 떠나시니라. 이에 성소 휘장이 위로부터 아래까지 찢어져 둘이 되고 땅이 진동하며 바위가 터지고 무덤들이 열리며 자던 성도의 몸이 많이 일어나되 예수의 부활 후에 그들이 무덤에서 나와서 거룩한 성에 들어가 많은 사람에게 보이니라. 백부장과 및 함께 예수를 지키던 자들이 지진과 그 일어난 일들을 보고 심히 두려워하여 이르되 이는 진실로 하나님의 아들이었도다 하더라. 예수를 섬기며 갈릴리에서부터 따라온 많은 여자가 거기 있어 멀리서 바라보고 있으니 그 중에는 막달라 마리아와 또 야고보와 요셉의 어머니 마리아와 또 세베대의 아들들의 어머니도 있더라. 오늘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요한복음 19장 28절부터 30절입니다. 함께 말씀을 읽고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음성을 듣겠습니다. 그 후에 예수께서 모든 일이 이미 이루어진 줄 아시고 성경을 응하게 하려 하사 이르시되 내가 목마르다 하시니 거기 신포도주가 가득히 담긴 그릇이 있는지라. 사람들이 신포도주를 적신 해면을 우슬초에 매어 예수의 입에 대니 예수께서 신포도주를 받으신 후에 이르시되 다 이루었다 하시고 머리를 숙이니 영혼이 떠나가시니라.
게슈탈트 심리학을 알고 계신가요? 다소 낯선 개념이지만 이 그림 하나면 무엇인지 아실 수 있을 것입니다. 한 가지 그림이지만 우리는 이것을 음료를 담을 수 있는 잔으로 볼 수도 있고 서로 얼굴을 마주보는 또 사람으로 볼 수 있습니다. 이는 인간의 심적 활동은 부분의 합으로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 전체를 어떻게 규정하느냐에 따라 이루어진다고 보았습니다. 위 그림에서 전체를 규정하는 중심을 무엇으로 받아들이는가에 따라 잔이 될 수도 얼굴이 될 수도 있습니다. 오늘 본문은 한 가지 사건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바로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 죽으시는 장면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이 땅에서 하나님의 나라를 전하시고 제자 삼으시고 가르치며 복음을 이 땅에 전하셨습니다. 하지만 사람들은 복음을 받아들이지 않고 예수 그리스도를 죽이려 들었습니다. 그분은 공회에 서셨고 일방적인 재판으로 결국 십자가에 달리셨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자신도 구원하지 못하는 유대인의 왕이라 모욕당하며 갖은 수난과 고통을 받으셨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이 모든 과정을 하나님의 뜻 가운데 겸손하게 순종하셨습니다. 이제 본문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고통은 막바지를 향해 나아갑니다. 함께 본문을 표준 새번역으로 읽겠습니다. 그 뒤에 예수께서는 모든 일이 이루어졌음을 아시고 성경 말씀을 이루시려고 목마르다 말씀하셨다. 거기에 신포도주가 가득 담긴 그릇이 있었는데 사람들이 해면을 그 신포도주에 듬뿍 적셔서 우슬초 대어다가 꿰어 예수의 입에 갖다 대었다. 예수께서 신포도주를 받으시고서 다 이루었다 하고 말씀하신 뒤에 머리를 떨어뜨리시고 숨을 거두셨다. 십자가 사건의 주된 분위기는 실패와 죽음에 대한 두려움이었습니다. 제자들은 예수님이 잡혀갈 때에 예수님을 버리고 도망쳤습니다. 베드로는 공회 앞에 서신 예수님을 다른 이들 몰래 따라가지만 닭이 세 번 울기 전 예수님의 말씀대로 그분을 부인하였습니다. 제자들에게 예수님의 십자가형은 실패였고 모든 것이 끝나는 죽음의 사건이었습니다. 예수를 진정으로 따르던 이들도 십자가의 고통 앞에 좌절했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서 예수님의 다른 시선이 등장합니다. 28절에 그 뒤에 예수께서는 모든 일이 이루어졌음을 아시고 라고 서술하며 이후 예수님은 죽음 직전에 다 이루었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이 보신 십자가형과 죽음은 단순한 실패와 죽음이 아니었습니다. 예수님이 바라보셨던 십자가형은 세상의 압제자에 의해 일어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대로 이루어진 사건이었고 동시에 사람을 죄에서 구원시켜 하나님과 화목하게 만드는 생명의 사건이었습니다. 예수님만이 유일하게 십자가 사건을 모든 것을 다 이룬 귀한 사건이라고 바라보셨던 것입니다. 성경은 예수님의 십자가 사건이 모든 사람들을 위한 생명의 사건이었음을 말하여 주고 있습니다. 로마서 5장 15절에 곧 한 사람의 범죄를 인하여 많은 사람이 죽었은즉 더욱 하나님의 은혜와 또한 한 사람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로 말미암은 선물은 많은 사람에게 넘쳤느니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은 우리 모두에게 선물같이 넘친 하나님의 생명입니다. 그러기에 우리에게 십자가 사건은 단순히 과거에 일어난 일시적 사건이 아닙니다. 현재를 살아가는 우리에게 주어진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십자가 사건은 죄인인 우리가 하나님과 동행할 수 있게 했으며 우리의 삶에 드러나는 죄의 인력으로부터 벗어나 성령의 인도를 따라 살아갈 수 있는 생명의 길을 만들어 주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보았던 십자가 사건의 참된 의미가 우리 삶에서 일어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성금요일을 보내는 우리는 무엇을 바라보고 있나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임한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를 뒤로한 채 제자들이 품었던 불안과 두려움의 시선 속에서 살아가고 있지는 않으신가요? 우리의 삶에서 하나님의 일하심을 바라보지 못하고 내가 세운 철저한 계획이 틀어지지 않기만을 붙잡고 있지 않으신가요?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고 그분과 동행하는 삶을 바라기보다 지금보다 좀 더 안락해지고 더 많이 가져서 덜 불안한 삶을 바라지는 않으셨나요? 우리는 구원받았다고 하지만 사실 불안과 두려움 속에 예수를 버린 제자들과 같은 삶을 살고 있지는 않으신가요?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성금요일이 우리의 신앙을 다시 한번 점검하는 하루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입술로는 하나님을 고백하지만 불안과 걱정으로 무너진 제자들과 같은 신앙을 가지지는 않았는지, 하나님의 뜻을 원한다고는 하지만 십자가를 뒤로한 채 나의 뜻을 고집하고 살아가지는 않았는지를 점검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죽음을 깊이 묵상하여 모든 고통과 수난을 당하시고 죽기까지 하신 십자가 위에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시기를 소망합니다. 넓고 깊고 높은 십자가의 사랑을 조금 더 알아갈 수 있는 오늘 하루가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십자가 위에 달리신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볼 수 있는 믿음의 시선을 주시옵소서. 세상의 마음이 흐려져 십자가를 등지는 것이 아니라 그리스도의 고난을 깊이 묵상하고 우리의 삶을 통해 참여할 수 있는 믿음을 허락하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